땅파기. 아모스 오즈.
그녀는 하루에 세 번 그가 먹어야 하는 알약과 캡슐이 들어있는 작은 병들을 줄을 맞춰 늘어놓았다. 늙은 아버지를 재교육하고 나쁜 습관을 교정시키고 마침내 평생 동안의 이기심과 방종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자신의 의무인 것처럼 이 모든 일을 단호하게, 경제적인 방식으로 입술을 오므리고 외고집으로 행했다. 무엇보다도 노인은 점잖고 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깨어있는 낮 시간에는 땅을 팔 수 없다는 듯 밤에 집 밑에 땅을 파면서 그의 잠을 방해하는 일꾼들에 대해 아침부터 불평을 늘어놓았다.
땅을 파요? 누가 땅을 파요?
그게 바로 내가 너에게 묻고 싶은 거다, 라헬. 밤에 여기서 땅을 파는 그자들은 대체 누구냐?
밤이건 낮이건 땅을 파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버지가 꿈을 꾼 거겠죠.
정말로 그자들이 땅을 파고 있다. 자정지나 1시나 2시쯤 시작되지. 두드리고 긁는 온갖 소리를 내면서 말이다. 네가 그 소리를 못 들었다면 틀림없이 넌 자고 있었던 게지. 넌 잘 때 누가 업어가도 모르잖아. 그자들이 대체 뭐 때문에 지하실이나 건물 밑에 땅을 파는 거지? 석유 때문에? 금 때문에? 땅에 묻힌 보물 때문에?
라헬은 노인이 먹는 수면제를 바꿨다. 그러나 소용없었다. 그는 자기 침실 바로 밑에서 나는 땅을 두드리고 파는 소리에 대해 계속 투덜거렸다.